아무것도 없네.
한 달 지나면 형이 또 웃으면서 야, 아씨, 와, 나 그때 왜 그렇게 힘들었냐? 이러고 넘어갈 수 있다니까, 형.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넘어가. 버들 선수 넘어가.
아씨, 너 하지 말라고, 이씨.
아, 너무 선배님 너무 심해.
아, 이거 약 올리는 거야, 이거는.
아니, 약 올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심영보입니다. 안녕.
자, 오늘 굉장히 모시기 힘든 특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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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스트 한번 모셨습니다. 자, 나와주세요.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열랄랄랄랄랄랄라 예, 욜로박입니다.
욜로코믹스의 진영이 형. 자, 여기 지금 어디죠, 진영이 형?
아, 오늘 저희 집이죠.
네, 진영이 형네 집에 왔습니다. 충호 선배 언제 온대요?
이제 곧 올 때가 됐습니다.
아하, 거의 다 왔군요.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이따가 충호 선배가 오면 진영이 형이 충호 선배랑 굉장히 심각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럼 제가 그때 옆에서 콧노래를 <laughs> 한번 불러볼 건데요. 자, 쉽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 요즘에 공황장애도 다시 와가지고 나 너무 힘들어. 나 좀 쉬고 싶어.
쉴 때 쉬고, 쉴 때 쉬고.
<laughs> 뭐야? 아, 타령을 해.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옆에서 콧노래를 부를 때 <laughs> 충호 선배 오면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laughs> 잘 약 올려? 얄미워.
자, 가시죠.
에이.
<laughs> 출발.
열랄랄랄랄랄라.
좀 자연스럽게.
여기를 풀어줘야.
얄밉 표정 준비하는구나. 맞다. 진짜. 아니, 그래서 진짜 어디 아무도 없는 데 가서
응. 응.
나 왔어.
선배 오셨어요?
그냥 뭐 한 달 있다 오고 싶어.
어?
한 달? 선배 오셨어요, 선배?
용보 왔어?
왜?
왜? 뭐?
아니, 선배 여기 앉으세요.
응.
진영이 형 뭐 쉬고 싶다고.
응.
아, 공황장애가 다시
어?
쉬고 싶다고.
와가지고
공황장애.
어, 진짜로?
번아웃도 오고
선배 알았어요?
어, 나 알고 있었지. 왜 갑자기 왜 뭐가 있었나?
아,
잠자다가도 계속 깨고 숨이 안 쉬어져서.
왜 충호 선배 때문에?
어?
충호 선배 때문에 그래?
무슨 나 때문이야.
아, 저것 때문은 아니고 그냥 저 입맛도 없고
팀이잖아요, 팀. 살쪘잖아.
뭐가 왔네.
입맛에 왜 없?
그러니까 아무도 없는 데에서 핸드폰 꺼놓고 그냥 가만히 있고 싶어.
어. 어. 형이 많이 지쳤네.
가만히 있으면은 되나? 움직여도 되나? 거기서 거기지.
아니, 이 형이 지금 이게 지금 온 거야. 한번 세게 온 거야, 이거. 번아웃 온 거야.
일단 나이도 먹고 수익도 점점 떨어지고
나이를 먹어, 나이를 먹어, 나이를 먹어.
돈 모아놓은 것도 없고
나이는 다 먹지?
친구들 다 결혼하고 잘 사는 거 보면 이제 맞는 건가, 내가 유튜브를 계속 하는 게 그 생각도 들고.
그러면 형, 내가 볼 때 지금,
유튜브를 하고 유튜브를 안 하고 왔다 갔다 모르겠다.
아니, 내가 일단은 웃을 수 있어야 우리를 봐주는 사람들한테도 웃음을 드릴 텐데.
형, 웃겨야 웃는 게 아니라 웃어서 웃긴 거야.
그지?
그렇지 않아요, 선배님?
그지 뭐 그런 말이 있지. 내가 볼 때,
공항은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나도 왔다 갔다 해.
아, 근데 너도 공황이 있어?
들어갔다 나왔다. 저 온 적은 없어.
참는다고 해서 그게 그냥 되질 않거든, 그게.
참으면은 참아지고 안 참아도 안 참아지고.
아, 인생이
아니라니까, 그게.
쉬운 일이 없네. 쉬운 일이 없어.
일단은 내가 볼 때는 형 병원을 가서
약을 먹으면 먹겠는데 그럼 또 더 깔아앉고.
깔아앉으면 올라오고 파도만 그런 거죠.
그래서 알았어.
인생은 파도 파도 파도지.
일단 인생이
그럴 수 있어. 근데 형 이해하는데 형 지금 정신을 차려야 돼.
이게, 아니 형 그런 걱정을 너무 그렇게 안 해도 돼.
조카들은 이제 커가고
일단
조카가 이제 벌써 중인데
중2병.
삼촌은 지금
아, 지금 뭐 중요해 씨발 계속 쳐.
그래서
아니 이런 식으로.
아유, 의욕이 안 생기니까 늙어서 그런가?
형 지금 아 생각이 너무 많았다 형.
똥 싸게? 아까도 똥 쌌잖아. 어제 뭘 먹었어?
아,
선배님이 이렇게 이해해 주는 게 아니라 따끔하게 할 땐 따끔하게 팍 얘기하고.
무슨 말할 때마다 네가 계속 뭘 하잖아 자꾸. 지금 쉴 때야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하잖아.
그럼 어떻게 얘기해요?
아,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야.
말을 하지 말라고요?
들어줘야지, 들어줘야지. 형은 일단 형.
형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뭘 잘못해.
야,
아니 뭐.
형 일단은 형 저 그러면은
아니, 아이,
1단, 2단, 3단?
주식 투자, 주식 투자해놓은 것도 계속 하향세고 내 인생처럼. 아니, 그것보다 그냥 답답해.
그러면 형,
답답하다고 다 힘드나 다 똑같다.
그래서
아니 형이 2주 정도는 일단 쉰다고 생각하고.
2주를 쉬면은 너무 힘들다.
2주로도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니 형이 같이 하고 있는 거잖아 형이.
트임새
폐물이 돼가고 있나 봐.
아 왜 이래? 거기까지 생각을 왜
개그 테멀 개그 테멀 개그 테멀.
해? 야, 아 그거 하지 마. 왜 자꾸 약 올려? 아 일단은 형 좀 쉬어 그러면 내가 하면 되니까.
에이, 쉬면 안 되지. 쉬면 안 되지. 아니 쉬면 안 됐으면 이럴 때일수록 일을 더 해야지.
생각이 안 날 수가 없어. 계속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
아 야!
잠을 못 자니까.
뭐해?
잠도 안 들어. 10분마다 깨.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저리로 가. 너 저리로 가 있어봐. 너 저리로 가 있어봐. 얘기 좀 하게 저리로 가.
아 여기 있을게. 아, 가만히 있어.
아, 너 있지 마. 아, 형 방으로 가 있어 아예. 일단은 형.
아, 다시 화이팅 해야지. 아.
아니야.
아니야, 형. 일단은 좀 쉬어.
1단, 2단, 3단.
좀 쉬어, 일단은.
쉬긴 쉬는 건데 쉰다고 뭐.
어.
힘들다고 다시나 다 똑같다 인생.
야! 하지 마!
아니, 다 시골 같은 데 갈까? 아, 모르겠어.
시골 어디? 지역을 정했어.
아무도 모르는데 뭐.
거의 지금 끝자락까지 간 거야, 이 우울감이.
싫어, 싫어요, 싫어요.
여기까지는 약물 도움을 살짝 받고 좀 쉬어.
나도 싫어. 병원. 도움을 받아야 돼.
병원도 가봐야지. 병원 가서 근데
병원 언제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갔다 근데 나아질까 모르겠네.
나랑 같이 가. 의사가 짱이긴 해.
아,
응.
의사 말을 들어야 돼.
응. 일단 형 내가 볼 때는
충호 선배님 거의 지금 의사인데 뭐 얘기하는 게.
아니, 이게 걱정되니까 하는 얘기지.
걱정을 하면은 걱정하면 안 되지.
그러면 아,
형.
한 달 지나면 형이 또 웃으면서 야, 아씨, 와, 나 그때 왜 그렇게 힘들었냐?
아무것도 없네.
이러고 넘어갈 수 있다니까, 형.
아무것도 없네. 아무것도 없어.
넘어가. 버들 선수 넘어가.
아씨, 너 하지 말라고, 이씨.
아, 너무 선배님 너무 심해.
아, 이거 약 올리는 거야, 이거는.
아, 약 올리는 게 아니라
아, 하지 마. 너 저리 가라니까, 가. 저리 가.
방금 왔어요, 어머니.
아, 저리 가라고, 이 형.
아,
형, 얘 얘기를 듣지 마.
어, 어, 아우,
이게 내가 볼 때 회복 하지 마. 너 왜 그래?
어디 가요? 또 똥 싸?
아, 아니 여기 저, 아, 뭐 여기 뭐
어제 뭘 먹었어? 똥을 또 싸.
아니, 이게 하지 마. 하지 마. 진짜 내가 부탁할게. 하지 마. 하지 마.
잠시만요.
어?
형, 내가 뭐 잘못했어?
아니, 야.
진영이 형.
형한테 왜 가? 아이, 야! 뭐해?
좋네 오늘.
어? 형, 제 얘기를 듣지 마.
날씨가 좋아.
저거 그냥 약 올리는 거야. 이러면 형이 회복되는 줄 알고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저거 약 올리는 거라고 그냥.
아니 선배님, 제가
하지 말라고.
날씨가 좋아. 날씨 좋다.
날씨가 좋아서 날씨가 화창하다.
나들이나 갈까?
아, 장난친 거야? 아, 근데 저 새끼 평소에 약간 저게 장난치니까 이 새끼 약 올리는 거 같아.
나 웃음, 나 웃음 진짜 잘 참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는 진짜 웃음 진짜 잘 참았지.
아, 말짱하네, 이씨.
주식을 하면은 안 되나.
야, 그 타령하지 마.
<laughs>
열받네, 저 자꾸 옆에서.
우리는 아이디어 짜는 거지?
아, 이거였구나.
<laughs>
에이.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belle turbando il riposo.